요, 요.
야, 안에도 이게, 이게, 이거, 이거 좀 참한 게 있어가지고 안에 내가.
배달하러 왔다가. 네? 네?
알보.
오, 오늘 사신 거예요?
아니, 안 샀어요.
어, 이거 멋있는데요?
제 거예요, 이거.
네. 와, 어떻게 물 주세요?
물요?
네.
물 그냥 마르면 좀 주면 돼요.
그거는 아는데, 와. 와, 식물 진짜 좋아하시나 봐요.
아니요, 하다 보니 자꾸 이래 됐어요.
<laughs>
요,
네?
자꾸 이래 됐어요. 이 위에 albo가 많아요. Yellow, yellow, yellow.
오, yellow, 오, yellow도 멋있어요.
예.
저도 yellow 하나 갖고 왔어요. 너무 작아요, 근데.
예.
<laughs> 너무 작아요.
예. 어, 그 참한데, yellow.
네?
Yellow 참한데?
참하다요?
예, 참해요.
네. 우와, 여기 거 멋있네요. 제, 제가 갖고 온 거.